안녕하세요. 꼭기오경제 아나운서 오수연입니다. 오늘은 NH금융연구소 김재현 박사와 함께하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NH금융연구소 김재현입니다.
네, 박사님 2016년이 이제 두 달밖에 남지 않았어요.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직 올 한 해 다 지나가지 않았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
네, 아무래도 꼭기오 경제에 출연하게 된 게 가장 올해 기억에 남는 인상적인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꼭기오경제 시작하게 된 게 가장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은데요. 남은 두 달, 올 한 해 잘 마무리하는 것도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꼭기오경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잡아라 이슈에서는 2017년 금융 트렌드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어떤 것들을 꼽아볼 수 있을까요?
네, 제가 뽑은 2017년 금융 트렌드는 블록체인, 로보어드바이저, 금융봇, 그리고 인터넷 전문은행입니다.
네, 처음 들어보는 용어도 있고 몇 번 들어본 용어도 있는 것 같은데요. 하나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록체인부터 살펴볼까요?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블록체인은 분산 장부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가상화폐인 비트코인으로 거래할 때 발생할 수 있는 해킹을 막는 기술입니다.
그렇군요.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 건가요?
최근 국내에서도 블록체인 도입이 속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NH농협은행은 인터넷 뱅킹 지문인정 서비스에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했고, KB국민카드는 블록체인을 활용한 개인인증 시스템을 11월 중순에 상용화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은행이랑 카드업계 말고 증권업계에서는 어떻습니까?
금융투자협회도 증권사 20곳을 중심으로 블록체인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주식거래, 장외거래, 간편인증 등의 블록체인을 활용하는 방안을 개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금융권에서 이렇게 블록체인에 관심을 가지는 어떤 이유가 있습니까?
외부 해킹에 대한 보안성이 높고 공개장부로서 투명성이 담보되기 때문에 금융권에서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 구축 비용은 높지만 유지 관리 비용이 낮기 때문에 앞으로 채택하는 추세가 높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금융권에서 더 많이 활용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다음은 로보 어드바이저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로보 어드바이저는 내년부터 크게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거는 인공지능을 이용한 자산관리 시스템입니다. 올해부터 출시되기 시작했지만 수수료가 연 2%로 기존 펀드나 랩 어카운트와 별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굳이 옮겨 탈 이유가 없었던 거지요.
그런데 내년부터 달라지는 게 있나요?
요즘 수수료가 0.5%에 불과한 로보어드바이저 상품이 연이어 출시되고 있습니다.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이 1위 주식형 사모펀드인 알파로보를 출시했는데 5천여 개 국내외 상장기업 데이터와 거시경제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자동으로 매매 종목을 선택하고 또 수수료가 0.49%에 불과합니다.
네, 수수료가 연 2%에서 0.5%까지 정말 많이 내려간 건데요.
네, 맞습니다. 로보어드바이저는 도입 6개월 만에 이미 운용자산이 1,000억 원 규모로 불었는데요. 수수료가 0.5% 수준으로 내려가면 내년에 운용자산이 더 많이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펀드 매니저의 자리를 인공지능이 대체할 수 있다고 봐도 될까요?
인공지능이 당장 펀드 매니저의 역할을 완전히 대체하기는 어렵고요. 올해 알파고가 이세돌을 이긴 것처럼 이제 인공지능의 그런 역할이 좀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사실은 어떤 직업군이든 인공지능이 대체하지 않을까 걱정하는 부분은 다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흘러갈지 앞으로 좀 주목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뽑은 것이 금융봇과 인터넷 전문 은행인데요. 금융봇도 인공지능과 좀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요.
최근 은행권이 본격적으로 인공지능 기반의 금융봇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농협은행이 지난달 28일 은행권 최초로 1대1 카카오톡 채팅으로 금융 업무를 상담해주는 금융봇 서비스를 선보였는데요. 채팅 자동 상담 서비스로 상품 안내, 자주 묻는 질문, 이벤트 안내, 이용시간 안내 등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농협은행이 금융봇 서비스의 선발주자로 앞서가고 있는데요. 다른 은행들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네, 신한은행이 챗봇 서비스를 준비 중이고요. 우리은행과 기업은행 역시 내부적으로 인공지능 팀을 신설하는 등 내년을 목표로 챗봇 서비스 상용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점차 대면 상담이 줄어드는 것 같은데요. 이 로봇 어드바이저와 금융봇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네, 로보 어드바이저와 금융봇은 모두 인공지능을 사용한 기술이지만 응용 분야가 다릅니다. 로보 어드바이저는 자산 관리를 인공지능이 하는 거고요. 금융봇은 콜센터 역할을 인공지능이 수행한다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내년에는 인터넷 전문은행인 카카오뱅크도 영업을 시작할 텐데요. 금융봇의 강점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카카오뱅크는 모바일 메신저 시장 점유율이 95%에 달하는 카카오톡을 주요 플랫폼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금융봇에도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금융봇과 채팅하며 자산관리 조언을 받는 서비스를 준비 중이고요. 금융봇은 고객 재무 상황을 파악해서 알맞은 금융상품을 추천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 들어보니까 내년에는 핀테크가 금융에 더 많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맞습니다. IT 시장 조사 기관인 가트너가 발표한 2017년 10대 전략 기술 트렌드에서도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지능형 앱, 가상현실, 블록체인과 분산장부, 대화형 시스템 등을 꼽았습니다. 이 중에서 인공지능 대화형 시스템, 블록체인이 아까 말씀드린 부분과 관계가 있습니다. 이처럼 내년에는 기술과 금융의 융합이 한층 더 발전할 것으로 보이고, 특히 인터넷 전문은행인 카카오뱅크와 K뱅크의 출범이 찻잔 속의 태풍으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메기 효과를 가져올 것인지가 주목됩니다.
네, 내년에는 인공지능이나 핀테크와 같은 금융 트렌드가 두드러질 것 같은데요. 우리 농협금융에서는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까요?
농협금융에서도 은행을 중심으로 핀테크를 현재 적극 도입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독자적인 서비스 개발이나 아니면 핀테크 업체와의 협업을 통해서 트렌드를 앞서갈 수 있는 상품을 내놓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내년에도 정말 많은 변화가 예상되네요. 네, 지금까지 김재원 박사와 함께 2017년도 금융 트렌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어서 금융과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민주당의 힐러리 클린턴과 공화당의 도널드 트럼프와의 치열한 접전이 진행 중인 미국 대선이 진행됩니다. 선거가 혼전을 지속하면서 대외 불확실성 증가로 우리 금융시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선거 결과가 주목됩니다. 미국 대선 종료 직후인 11일 금융통화위원회를 개최해 연 1.25%인 기준금리의 변동 여부를 결정합니다. 시장에서는 동결 가능성이 높은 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농협가족 여러분, 지금까지 꼭기오경제 금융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꼭기오경제 방송 시청 후 농협방송 카카오톡으로 시청 소감을 남겨주시면 신간 도서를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꼭이요.